신림역 근처에 아주 유명한 감성 브런치 카페가 있다는 소식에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낮에는 브런치 카페로 밤에는 다이닝바로 유명하고 날마다 라이브 공연이 열리는 신림 브런치 카페 작은따옴표 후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작은따옴표 도림천점이라는 이름만 봐도 도림천 근처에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2층으로 올라가는데 입구부터 유럽풍의 인테리어가 심상치 않았는데 문을 열고 들어서자 헉! 천장에 있는 등부터 시작해서 내부에 비치된 가구 하나하나까지 유럽의 어느 카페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엄청난 인테리어와 소품들이 많았고 도림천이 한눈에 보이는 탁 트인 위치까지 유럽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재현해 놓았더라고요. 이른 시간에 방문했기 때문에 비교적 한가한 시간이었는데요. 프렌치 토스트와 그라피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 매장 내부 여기저기를 구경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게 질문카드였는데 나라고 씌인 카드를 뒤집었더니 당신은 과거의 당신을 어떻게 기억하나요? 유년기, 청소년기, 청년기의 당신을 떠올려보세요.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요? 라고 나오던데 이거 주변의 친한 분들이랑 와서 질문카드 작성해보면 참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바쁘게 살아가는 동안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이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던데 다음에 기회 될 때 친한 분들이랑 함께 와서 진지하게 고민하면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종류의 와인들이 많던데 데이트는 물론 모임하면서 와인 마시기 좋겠더라고요. 여기저기 내부를 정말 잘 꾸며놔서 볼거리가 참 많았네요. 도림천을 바라보면 차 마시기 좋은 공간도 있었고요. 전 매장 전체가 한꺼번에 보이는 구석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구경하는 동안 그라피 커피가 나왔습니다. 와인잔에 나와서 참 인상적이었는데 나무로 만든 접시부터 받침까지 소홀한 점이 없었네요. 그리고 제가 주문한 프렌치 토스트에 부어서 먹기 좋은 메이플 시럽이 먼저 나왔고요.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난 비주얼의 프렌치 토스트가 나왔습니다. 프랑스 전통 디저트를 재해석했다던데 비주얼은 물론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양이었습니다. 신기하게도 토스트가 나오자 토치를 이용해서 버터를 녹여주셨는데요. 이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노릇노릇한 버터가 먹기 좋게 녹아있고 토스트 위에 다양한 토핑과 딸기, 바나나 그리고 베이컨까지 있어서 푸짐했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돌려보며 어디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했고 저녁에 왔으면 라이브 공연도 보면서 더 예쁜 사진이 나왔을 텐데 낮에 온 게 후회되더라고요. 주말에 왔으면 공연 보기 딱 좋은 자리네요. 히읗. 주말 공연은 금토일 이렇게 3일간 하루 두 타임씩 진행되고 평일 공연은 화수목 매일 8시에 한 타임으로 진행된다고 하네요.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신림 브런치 카페의 프렌치 토스트를 바라보다 가장 먼저 한눈에 보기에도 싱싱하게 보이는 딸기부터 먹었습니다.
언제 먹어도 입안에서 살살 녹는 딸기는 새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식욕을 자극하죠. 그래서 다음엔 시럽을 듬뿍 머금은 달달한 바나나를 먹어줬습니다. 신림 브런치 카페에서 과일로 먼저 스타트를 한 다음에 토스트를 조각내서 먹기 시작했는데요. 토스트는 물론 다양한 토핑과 견과류들 그리고 시럽이 조화돼서 오묘한 맛을 냈고요. 한국에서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었는데 이게 프랑스 맛인가요? 히읗. 다시 시럽을 묻힌 달달한 바나나를 먹어줬고 베이컨도 한 점 잘라서 먹어줬는데 토스트 먹다가 베이컨은 난생 처음인데 베이컨 특유의 쫀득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토스트나 과일과는 다른 색다른 맛이었네요. 베이컨 먹어줬으니 다음엔 다시 상큼한 딸기 먹어줬고요. 토스트도 계속 잘라 먹었는데 견과류가 생각보다 많아서 입안에서 톡톡 씹혔고 고소한 맛이 났네요. 그래서 이번엔 남아있는 메이플 시럽을 전부 부어서 견과류들과 블루베리, 알록달록한 색감 덕분에 맛도 비주얼도 정말 행복한 브런치였습니다. 브런치는 물론 데이트하기 좋고 모임하기도 좋은 분위기 있는 신림 브런치 카페 작은따옴표. 신림의 명소인 이유가 있었네요.